추워요. 다들 감기 조심. 월요일. 월요일 출근길 털 입는 걸 입어야 됩니다. 진짜 완전 춥거든요. 그래도 날씨가 아니야, 추워. 추워요. 그래도 오늘 아침에 어제보다 300g인가 더 찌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3주차 0.8kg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약 800g 정도? 성공적 아닐까요? 이번 주 월수금 단식하면 그래도 만족스러운 스위치온 다이어트가 끝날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화이팅! 유산균과 영양제. 오늘은 유산소 10분만 해주고 근력 운동을 하겠습니다. 한 오늘의 몸입니다. 우난. 손님이 주고 가신 가래떡 한 줄을 24시간 단식을 마치고 한 줄 먹었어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끝. 오늘의 OOTD 도시락 챙기고 오늘은 널디로 한번 이렇게 힙하죠? 힙하게 맞춰봤습니다. 출근 잘해볼게요. 어제 가래떡을 먹었더니 힘이 좀 나네요. 호호. 날씨도 좋고 힘차게 출발. 영양제랑 유산균 아침 챙겨주고 4주차 잘 하고 있습니다. 간식을 먹습니다. 점심을 원래 집에서 도시락을 싸와서 먹으려고 했는데 밥이 도착을 안 했어요. 밥이 언제쯤 도착을 하려나. 점심때를 이미 지나버려가지고 안 먹을 것 같네요. 유산균. 짠, 오늘의 저녁. 이거 갈비찜 2대 정도랑 버섯이고요. 2개, 오늘 점심에 원래 같이 반찬으로 먹으려고 그랬는데 밥이 없어서 못 먹어서 샐러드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짝꿍이 사다 줬어요. 기분 좋아.
오늘 또 공복해야 되는데. 즐겁다.
지하 1층입니다.
유산균 영양제. 운동을 가는 길입니다. 이제 낙엽이 다 떨어지네요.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것을 보니. 이제 곧 더 더 더 추워질 예정. 오늘도 단식 중에 운동하기 완료. 오늘도 오운암. 유산균 왜 이렇게 패드가 더러워? 좀 닦아야겠네요. 그냥 단식을 24시간을 하기 위해서 두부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시장에. 안 되겠어. 너무 배고파요. <laughs> 두부 사기 완료. 얼른 가서 먹어야지. 배고파. 시장에서 두부를 사왔고요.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 그냥 젓가락으로 퍼먹을 거고요. 이 김치랑 양조간장에 들기름 좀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난 진짜 두부 좋아하는 것 같아. 너무 맛있네요. 할 것 같아. 그래, 사람 좀 먹어야지. 아, 진짜 이번 주만 참자. 이번 주가 단식이 3일이어가지고 분량이 없어요. 큰일입니다. 주말에 어딜 놀러 가보지? 간장은 이거. 이제 이걸로 내일 아침까지 버틸 수 있습니다. 두부 진짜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유산균과 영양제. 아침이 이렇게 고맙습니다. 단식할 때는. 이거라도 먹는 게 어디야. 오늘의 밥은 아, 잠깐만, 또 뚜껑 안 열었어. 오늘의 밥은 김치 조금 남은 거랑 어제 두부 먹던 거고요. 이 시금치를 조사 왔어요. 잘라왔어요. 그리고 두부 넣고 이 명란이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명란 넣어서 양조간장 저염 있죠? 그거랑 들기름 해가지고 쏙쏙쏙쏙 비벼가지고 낙지 젓갈을 저기 책상에다가 올려놨거든요. 그거랑 같이 먹을 겁니다. 짠! 대박이죠? 이제 여기에 들기름을 콜콜콜콜 해서 비벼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잘 비벼졌습니다. 맛있겠죠? 먹어보자. 다 먹었어. 배부르다. 내일 또 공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 먹었습니다. 안녕. 유산균 간식 챙기기. 저녁은 닭가슴살 계란 샐러드. 내일 또 단식을 위해서 지금이 5시거든요. 4시 40분? 지금 먹고 또 내일 24시간을 또 굶어야 하니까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영양제랑 유산균 오늘도 단식 화이팅 해보자고. 진짜 오늘 개 스트레스 받는데 진짜 죽어버리네. 망꺼냈네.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예뻐. 왜 이렇게 예뻐? 나리야. 나리야, 여기 봐. 언니 봐. 아. 왜 이렇게 예뻐 얘는. 이렇게 예뻐, 이렇게 예뻐, 이렇게 예뻐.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어디 가게요 여러분? 시골시골하네요. 갈대밭이 정말 예뻐요. 맞춰보세요. 날씨가 진짜 좋아요. 짱짱.
짠! 여기 왔어요. 유랑 온천. 오! 주차부터 하고. 오, 주차장 넓네. 오, 차도 많네. <laughs> 짜자잔. 자, 들어가 볼까나요? 이렇게 뭐 이것저것 하는 것도 있습니다. GS인가?
존나.
2층에 매표소가 있습니다. 이리로 올라가면 됩니다. 오, 사람 진짜 땅땅 많아요. 여기로 가면 되고. 가는 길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은데? 아유, 사람 많아, 어우, 사람 많아. 여기서 아마 오겹살을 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비싼데? 이렇게 돼 있구만. 거북이가 살아있어요. 왜 보니까 안 움직여? 진짜 웃긴다. 방금까지 움직였으면서. 건들 수도 없고. 자니? 오, 쟤 움직여, 쟤 움직여, 쟤 움직여. 응. 고구마 굼타예요. 제가 집에서 싸온 고구마를 여기다 넣어놓을
바랍니다. 예, 비행기 받으실 분들만 휴게실로 이동해 주세요.
베개를 준다는 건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보온실. 저희는 미역국 하나, 자반구이 하나를 시켰습니다.
기본 찬이랑 밥이 찰밥이네요.
먹고 더 먹어.
자반구이.
감기 걸렸어.
어, 자기야. 좋은 생각이야. 고구마 2개.
가방 있는 데로 가자.
응. 석류 주스. 석류 주스.
주스.
고구마. 오, 오, 오.
아, 뜨거?
봤어, 봤어. 어, 땀 뿜뿜해.
응. 궁금해.
그 안마 의자까지. 퍼펙트. 어, 시원해. 어, 그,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간식. 유산균이랑 샐러드. 단백질이 없어서 그냥 계란을 3개를 그냥 때려 넣어버렸어요. 허허허. 이게 오늘의 마지막 저녁. 관리 언니 밥 먹는데 거기 그러고 있어야 돼? 응? 다리야, 언니 밥 먹는데 이러고 있어야 돼? 불편해 죽겠네.
영양제랑 유산균.
아침. 중간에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마지막 날. 에라 모르겠다.
네.
넷이서?
전골 대짜랑 볶음 소짜짜 한 거. 볶음밥.
유산균.